안녕하세요, 아공키공입니다. 오늘 스마트 창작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자산을 클릭하시면 제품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이 제품을 클릭하면 내가 내 제품을 이런 식으로 올릴 수 있어요. 일단 샘플을 하나 보시면 이제 제품 링크를 클릭을 해서 데이터를 가지고 와서 내가 추가를 할 수도 있고, 여기 제품에 대해서 브랜드, 뭐 시청자, 가격, 카테고리, 에스큐, 번호 뭐 이런 것들을 상세하게 작성을 하면 이제 여기에 이제 제품들을 추가하면 스마트 창작에서 이 제품들에 대한 미디어를 내가 올려놓은 걸 가지고 이렇게 다음날, 다음날에 이제 동영상을 자동으로 생성을 해줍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십이월 일일에 올려놔가지고 십이월 이일에 아이콘 만들기가 시작된다고 하거든요. 요거는 조금 이따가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완성된 스마트 창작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네 개의 동영상이 자동으로 생성이 되었고요. 요거를 이제 에이아이로 만들었기 때문에 여기 오른쪽 하단에 에이아이 마크가 뜨게 됩니다. 일단 동영상을 하나씩 감상하시고 이 제품에 대해서 제가 뭐라고 설명을 적었는지, 그것들이 잘 반영되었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산에 제품을 올려놓으시면 다음 날에, 다음 날부터 자동으로 에이아이가 이렇게 자동으로 영상을 생-, 스마트 창작을 해줍니다. 그래서 내가 다른 상품을 올리면 얘가 또 네 개에 대해서 만-, 그 상품에 대해서 네 개의 광고를 자동으로 만들어주게 되겠죠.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더 많은 광고를 생성을 할 거면 그냥 더 많이 생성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가 따로 마케팅에 대해서 뭐 입모양이나 이런 걸 넣을 필요 없이 얘가 자, 마, 자동으로 만들어주니까 여기서 마음에 드는 거를 클릭을 해서 수정을 해서 사용을 하실 수 있는데요. 근데 이게 전체 화면으로 보는 거랑 다운로드가 있고, 요거를 클릭을 하게 되면 요렇게 더 편집하기 버튼이 있어서 이거를 편집을 해서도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Cat lovers, check this out.
이제 아바타가 자용으로, 자동으로 사용이 되었고요.
Agonkigong's Create a Cat icon lets you own a unique digital feline friend. I made mine to look just like my kitty, and it's become my go-to emblem everywhere online. Only one dollar for your custom cat icon. Stand out online today. Cat lovers, check this out. Transform photos.
Transform photos.
Transform photos.
Transform photos.
Have you ever wanted to turn your favorite pictures into stunning icons? Meet Goyangi Icon Mandelgi by 아공키공.
It was so easy to create unique icons from my photos.
I love how it turns my pet pictures into art.
Such great value, especially with the three plus one promo.
Perfect for enhancing my digital assets.
Ready to transform your images? Try Goyangi Icon Mandelgi for just one dollar and don't miss the three plus one offer. Share your thoughts below.
Transform photos.
Hey there! Ever feel like your digital life is missing a piece of you? I did too until I found Agonkigong's Create a Cat Icon. For just one dollar, you can now turn your beloved pet into a unique digital asset. Imagine having Fluffy represented everywhere, from social media to gaming avatars. Trust me, it's such a fun way to add personality and charm to your online world. Don't wait. Grab yours now at 아공키공 and let your digital life sparkle with uniqueness. Hey there!
Just one dollar and my cat's face became an icon. Customizing with cute patterns and colors, total joy. Ready to create your feline masterpiece? Click now. Just one dollar and my cat's face.
네, 다양한 광고 스타일이 만들어졌습니다. 확인해 보셨나요? 이거 굉장히 내용을 잘 담고 있어요. 제가 넣은 자산에 대해서. 이 상품에 대해서 보여드리면 저는 링크를 가져오지 않았어요. 왜냐면 제가 상품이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그 아이콘 만들어 놓은 사진이랑 실제 사진 이렇게 해가지고 제품 사진 및 동영상으로 넣었고, 제품 이름 자체를 고양이 아이콘 만들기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아까 그렇게 표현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잘 만들었고, 근데 이제 자동으로 만들어지다 보니까 이제 해외 기반 영어로 많이 만들어지는 편이에요. 그래서 좀 이거를 나중에 내가 여-, 동영상 편집기에서 한글로 다 수정을 하거나 아니면 그 글로벌 해외적으로 내가 광고 마케팅을 만들겠다라는 것을 타깃으로 한번 만들어 보면 좋으실 것 같고요. 여기에 보면 디지털 자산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 쓰리 플러스 원 프로모션의 가격은 일 달러이고 사진을 넣으면 아이콘으로 변경해주는, 그래서 트랜스포머라는 말이 많이 나왔고요. 디지털 자산 제품이다. 여기 설명을 넣으면 이런 것들도 전부 다 반영을 해서 만들어주니까 그 굉장히 편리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브랜드 이름 자체를 제가 아공키공이라고 해놨었거든요. 그래서 영어로 이제 하시면 조금 더 효-, 임팩트 있게 효과를 보실 수 있고, 이제 여기에 제품 링크라던가 이런 걸 넣어서 광고에 넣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동으로 자산 만드는 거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